입당성가 야회 1의 778번입니다.
주님의 시간에 그의 뜻 이루어지기 기다려 하루하루 살 동안 주님 인도하시니 주 뜻 이룰 때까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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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를 그의 뜻 이루어지리 기다려 주의 뜻 이루어질 때 우리들의 모든 것 아름답게 변하리 기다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봉헌성가 야회 1의 47번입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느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할렐루 할렐루야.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다 함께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를 정성껏 노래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히 빛나시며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하늘에서와 같이 오늘 저희에게 양식 주시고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성체성가 야훼 이레 356번입니다.
주의 잔치에 모두 모여와 생명 양식 나누세. 주의 만찬에 모두 모여와 생명 양식 나누세. 몸과 피를 마시자. 거룩하신 주의 몸 너와 나의 일치로 주 안에 하나 되도다. 주의 부름에 모두 모여와 생명 양식 나누세. 주의 일치에 모두 모여와 생명 양식 나누세. 몸과 피를 마시자. 거룩하신 주의 몸 너와 나의 일치로 주 안에 하나 되도다. 주의 수난에 모두 모여와 생명 양식 나누세. 주의 부활에 모두 모여와 생명 양식 나누세. 몸과 피를 마시자. 거룩하신 주의 몸 너와 나의 일치로 주 안에 하나 되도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성체를 받아 모시며 언제나 성자의 수난을 기념하오니 성자께서 극진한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이 선물이 저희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야훼 745번입니다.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사랑 나 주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사랑 나 나의 사랑 그 사랑은 내 기쁨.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포도나무 나 주의 가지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포도나무 나 주의 가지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포도나무 나 주의 가지 그 사랑은 내 기쁨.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신랑 주 나의 각시 그 사랑은 내 기쁨. 나 주의 양 그 사랑은 내 기쁨. 주 나의 목자 나 주의 양 그 사랑은 내 기쁨. 그 사랑은 내 기쁨.
남들은 나를 보고 언제나 밝게 웃는다고 하지. 하지만 아무도 없는 성당에서 조용히 눈물 흘리는 건 몰라. 남들은 나의 가면을 보면서 나를 좋다 말하지만 나의 가면 속에 내 모습은 너무나 답답하기만 해. 외롭고 아무도 없는 듯한 나의 길에 두려움만 앞서네.
막막한 넓은 대지에 홀로 서 있는 애탄 내 맘은 오직 그분만 아실 거야. 눈물이 흘러도 닦아줄 이 없는 서럽게 외로워도 언제나 혼자인 그런 나를 걷고 있네. 내 눈물을 멈추어 줄 수 있는 그분을 향해. 남들은 나의 가면을 보면서 나를 좋다 말하지만 나의 가면 속에 내 모습 아닌가 너무나 답답하기만 하네. 외롭고 아무도 없는 듯한 나의 길에 두려움만 앞서네. 막막한 넓은 대지에 홀로 서 있는 듯한 내 마음 오직 그분만 아실 거야. 눈물이 흘러도 닦아줄 이 없는 서럽게 외로워도 언제나 혼자인 그런 길을 나는 걷고 있네. 내 눈물을 멈추어 줄 수 있는 그분을 향해, 그분을 향해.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